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적토마징입니다. 오늘도 그 오지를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저 밀양까지 왔습니다. 여기 산속이라 그런지 비포장길도 있고 어, 약간 포장된 길도 있고 그렇네요. 야, 여기도 산이 꽤 높네.
산도 산이지만 길이 진짜 좁네. 아이고,
음, 길도 개우 차인데 개우 올라갈 만큼.
아우, 차는데 저 엄청 난 떨어져 떨어지겠다.
아이고, 밑에는 막 천리 낭떠러지겠네.
너무 싫어.
어, 하나 없는 첩첩산 중에.
와, 와, 차차 조심. 어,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.
아, 또 이런 비가 많이 왔나.
나와봐.
자, 여기가 밀양 그 단장면에 있는 정선골입니다. 이야, 저기 암벽이 어, 저기도 어마무시하네. 저기도 저 첩첩산중에 저게 딱 그 외딴 저 마을이 어, 한 몇 채 있는데 한번 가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물 봐라. 야, 이 깊은 산속에 어, 웬 폭포입니까 이게. 아, 여름에는 시원하겠는데 겨울에는 지금 뭐, 아, 이거 지금 물만 봐도 뭐 등골이 오손합니다. 아, 이야, 이게 여기는 천연초가 이거 맞네. 여기는 천연초가 이렇게 한 천연초를 여기서 많이 보내도 여기는 담장에 이렇게 천연초가 이렇게 많이 있네. 담장에 천연초가 이렇게 많네. 이야, 산시 하나만큼 끝내줍니다. 저희가 올라온 동네가 참 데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저 아래 동네에서.
이렇게 돌담도 이렇게 뭐 멋스럽게. 아, 여기는, 아, 아직 국화가, 국화꽃이 아직 남아있네요, 이게요. 지금 계절이 겨울인데 아직 국화꽃도 이렇게 남아있고. 야, 천년초가 얘는 막 상당히 많네. 어딜 가더라도 개가 이 마을에. 아, 여기는 거의 천년초가, 이거는 뭐 천년초를 이렇게 막 돌담에다가 막 심어놨네. 꽃하고. 여기는 아직, 자, 여기는 갓인데, 이게 심어놓은 건지 아니면 저절로 난 자연산 갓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빨간 갓도 있고. 아, 여기도 오래된 집이네. 아, 여기는 워낙 지대가 높아가지고, 어, 여기가 뒷 그건데, 여기는 외풍이 심해서 그런지, 어, 집은 아주 그 옛날 집이거든요. 어, 외풍을 막으려고 여기는 보면은 끝에는 이렇게, 어, 블럭을 쌓아놨네요. 옛날 흙집이면은, 어, 그 외풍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. 사-, 산속에는. 자, 보시다시피 원래, 어, 원래 집은 요렇습니다. 이게, 이게 다 흙벽이고 이런 집이고 이렇게, 어, 천정도 보면 요렇거든요. 옛날 순수 그 옛날 집인데, 예, 산 꼭대기다 보니까 워낙 추우니까 이렇게 외벽은 잠시 장 이렇게, 어, 블럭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, 어, 수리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지붕도 이렇게, 어, 칼라 강판으로 해놨고요. 오늘이 또 제일 날씨 춥다는 또 그런 날입니다. 여기가.
아, 여기가 집은 몇 가구 되는데 사람이 근데 인적이 거의 없습니다. 이게 사람 인적이 보이면은 이게 여쭤보려고 했더만 인적이 전혀 없어요. 개 짖는 소리만 들릴 뿐. 여기는 어 사람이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집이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즘 어 신식으로 지은 그런 집 같네. 여기는 여기 이런 산, 깊은 산속에 이렇게 이쁜 집도 어, 있고요. 아, 따 진짜 높다 높아. 이런 좋은 집 있는가 하면은 아, 이런 집도 있네요. 이런 진짜 오래된 집도 있네. 아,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아이고야. 아, 다 여기도 야 오래됐네. 아, 여기는 뭐 창고 같은데. 아, 다 여기도. 아, 너무하게 이렇게 얽히설키 이렇게 해놨는데 사람이 안 살면은 이것도 곧 아마 쓰러지겠죠. 여기도 빈집입니다. 아, 여기 이런 곳도 보면 상당히 어, 전망은 참 좋습니다. 여기가 집 안에 위치도 괜찮고요. 다 보시게 되면은 이 마당이 참 좋습니다. 마당이 아주 넓고요. 넓은 마당에 이 잔디가 쫙 깔려가지고 이게 바로 그 우리가 어, 노래 가사처럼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님과 함께 한 백년 살고 싶어 그런 딱 그런 집입니다. 이거 이 마당에서 내려다보는 풍광 하나는 이야, 백만 불이네, 백만 불. 이야, 하, 진짜 좋네.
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진짜 풍경 하나만큼은 백만 불짜리 집이 한번 보십시오. 이 마당 한번 보십시오. 잔디 마당. 이 잔디 마당과 이렇게 집이 아주 그 남향이고요. 집도 이렇게 좀, 어, 뜰에는 이렇게 지금 이게 개나리거든요. 지금 시기가 겨울인데 어찌된 건지 개나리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피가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십니까 이게? 이 개나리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피가 있어요. 지금 이거. 이 계절을 입고 요 며칠 한 추, 아, 따뜻했었는데 그때만 잠깐 이게 계절 입고 핀 것 같습니다. 어이구 세상에나. 요런 개나리도 이렇게 그, 이 다음에 이렇게 심어놨고요. 자, 이렇게 그 위치 좋고 전망 좋은 곳에 이렇게 어, 오래된 낡은 그 옛집이 하나 있습니다. 이게 참 이런 전망 좋은 곳에 집이 비어 있고요. 어, 마루도 보면은 이거 오래된 그런 어, 대충 마루네요. 이게 여기는 펜스를 쳐놓은 보니까 사람이 어, 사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만날 수가 없어요.